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입문법 3,000제 플러스 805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900번이고요. 단국대학교 문제네요. Undoubtedly, 의심할 것도 없이 a few, 몇몇 underemployed, 고용이 덜 된 British actresses, 영국의 여배우들은 지난주 그럼 투덜댔다. With two major theater productions, 두 개의 대형 극장 제작물들이 opening in London, 런던에서 열리고 있는 그 with 구문이죠. Two productions 이게 주어죠. 그 다음에 featured가 나오는데요. 이 featured가 뒤에 목적어가 있잖아요. 예, 목적어가 있으면 이게 과거형이 돼야 되잖아요. 목적어가 되려면. 예, 이게 과거형이라면 이게 목적어가 돼도 앞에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런던은 in에 걸려 있고요. 예, 오프닝은 이걸 꾸미고 있고요. 그 다음에 with에 걸려 있는 게 these two production이죠. 이것도 목적격이니까 feature는 주격이 안 되는 거죠. 예, feature 주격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주격이 아니니까 이게 과거형일 수가 없죠. 예, 주격이면 정동사가 있어야 돼요. 과거형. 따라서 이건 안 되고요. 결국은 with 구문인 거죠. With 주어, 그 다음에 featuring이 돼야 되겠죠. 목적어 따르려면 과거분사 안 되고요. 에, 미국 여성들을 주 역할로 leading 또는 lead roles죠. 주연 역할로 주로 다루고 있어서이다 이런 거죠. 그래서 불만을 토로한 거죠. 자, 잘 이해되시죠? 내려가죠. 내려가면은 다음 문제. 과거형으로 보고 뭐 컴마만으로 연결할 수도 없다 이런 거죠. 주격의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with 뒤에 따르는 productions는 목적이고 이래서 features는 잘못된 표현이고 물론 처음부터 with 구문으로 보면 with productions featuring의 구조임을 쉽게 알 수 있죠. 그 다음 3901번 명지대학교. Money was a feature of American life. 미국 생활의 한 특징이다. That did not become standardized. 표준화되지를 않았던 거죠. 까지는 until relatively late, 당시에 비교적 늦은 때까지 until late, until later 다 됩니다. 일종의 패치죠. Until은 전치사지만 뒤에 부사인 until recently, until late 이런 거 쓰일 수 있습니다. Only with the issuing of the first greenback during the Civil War. 남북 전쟁 기간 동안, 내란이 남북 전쟁이죠. 첫 그린백 달러를 이슈 가능하고 나서야 비로소. Only는 부정어구에 준하는 표현이죠. Only가 앞으로 나오게 되면 주어 기능사 도치가 발생이 돼야 돼요. 의문문이 아니어도 의문문의 어순으로 써야죠. The federal government produced가 틀린 거죠. Did federal government produce any paper money? 화폐를 발행해냈다. Until coinage, 동전과 달리 paper money는 은행에 맡겨졌다. Through the first half of the 19th century, 19세기 첫 반기 첫 10년 동안에, 1050년 동안에 은행은 were in happy position of being able to print their own money. 자신의 돈을 인디할 수 있는 행복한 위치에 있었다. Types of bills, 지폐, 여러 가지 지폐들이 널리 번창했다. In Zanesville, Ohio. 제인스빌 오하이오에서는 한 예를 들면 no fewer than, 이게 no less than이나 마찬가지죠. 비절 비교로 적지 않은 쪽이니까 많다는 뜻이죠. 무려 50개의 은행이 churned out, 뭐 생산해 내다죠. Money 만들어냈다. Under such colorful appellation as Owl Creek Bank와 같은 그런 화려한 명칭 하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부정어구에 준하는 only with가 선행되었으므로 주어 기능사 도치가 발생이 되는 거죠. 쉽게 생각하면 의문문이 의문문 아니어도 의문문 어순으로 사용이 된다는 거죠. No fewer than, no less than 비절 비교고 적지 않으면 많은 것이니까 보통 무려의 뜻이 되죠. 3902번 상명대학교. You need to make sure, 확실히 해야 된다. You know whether you instructor 전강쯤 되나요? On vacation, 휴가 중인지 at any stage, 어떤 단계에서 당신이 등록을 하 있는 동안에 인지 아닌지를 확실히 알아야만 된다. 왜냐하면 this could be affected 안 되죠. This가 주어고 could be affected가 수동태인데 이게 수여동사도 아니잖아요. Affect가 뭐 수여동사 아니죠. Give 이런 give 형태가 아니잖아요. 영향을 받는다 그래놓고 뭐뭐의 뭐 return에 영향을 한다가 돼야 되겠죠. 과제물의 반납과 시험과 그리고 최종적인 성적에 영향을 미친다. Could affect가 돼야 되겠죠. 수여동사 아니니까. 그 다음 3903번 수원대학교 문제네요. Practical rules are helpful. 도움이 된다. Such ordinary occurrences. 사교 생활이 발생하는 거 일반적으로 such as, such helpful. 아, 다음에 또 such 나오죠. Such as죠.
Ordinary occurrences가 명사니까 such as 명사가 나와죠. 당연히 making proper introduction in parties and other functions. 파티나 다른 어떤 행사에서 적절한 소개를 하는 거와 같은 그런 사교생활의 일상적인 발생하는 거. Such as making이 돼야 되겠죠. So that 뭐뭐 하기 위하여 사람들이 can be brought to each other. Bring oneself to V도 있고요. Bring 뭐뭐 to 명사도 있지만 bring 목적어 뭐말 마음이 들게 하다는 거죠. 사람들이 서로를 알게 할, 예, 알게 하는, 알게 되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가 되겠죠. Make가 making이 돼야죠. As 명사인 making이 돼야 되죠. 근데 이제 production이 가산명사이므로 productions가 돼야 되겠죠. Making later productions. 아니면 making a proper production인데 여기서는 당연히 복수형이 정확하겠죠. Bring 목적어 to V는 마음이 들게 하다. 서로의 마음이 들게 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게 수동태가 되면 be brought to 부정사 그대로 따라줘야 되겠죠. 여기서도 be brought to 부정사가 된 거죠. Be brought to 명사가 되는 명사 동명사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지금 to 부정사가 되는 게 맞습니다. 뭐 별거 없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